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아주 아주 간단한 하나의 재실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머니 가요. 네. 제 실험입니다. 요거 제 실험으로 한번 가볼게요. 요거 개구리 있었거든요. 아무튼 이거 1분짜리가 왠지 될 것 같네요. 아닌가? 저 우유 주세요. 제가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설정. 과연 다시 될까? 과연? 진짜, 진짜 될까? 과연? 오! 아빠 됐어요! 아빠 돼요! 이거 아빠 돼요! 우와! 제 실험이야!
나갔어? 그거 모드여서 아까 안 된 거야. 크리에이티브 모드.
여러분, 엄청나군요! 역시, 건날개는 대단해. 건날개는 역시 대단해, 대단해, 대단해. 여러분들, 건날개는 역시 대단해, 대단해, 대단해. 이번엔 캠을 켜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날개는 역시 대단해, 대단해. 대단해, 대단해, 대단해. 역시 대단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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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해. 역시입니다. 역시야. 역시 대단해, 대단해, 대단해. 수구려. 여러분들, 이게 진짜 되네?
여러분들, 제 실험했는데 이게 진짜네.
아빠 나오게 하고.
아빠, 날 땐 어떻게 해요?
몰라. 시험이 지금 요거 돼 있어서. 됐다. 자, 이제 로켓 다 썼네.
아니요. 있는데.
로켓 이제 없는데.
아니, 여기 착용하고 있어서 그래요.
어, 그러니까 손에 착용한 상태에서 해야지.
들고, 수그린 다음. 오! 수그리고, 점프를 한번 뛰면서 가면 이상하게 되긴 되는데, 이거 진짜 되네? 신기하네요, 완전. 요호, 이랬구나. 여러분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너무 짧게 끝난 것 같지만 됐네요. 여러분들 그럼 안녕. 여러분들 그럼 안녕. 아, 이게 진짜 되네? 와, 이게 진짜.